공기를 싫어하는 세균이 구강 내에 살 수 있는 환경이 한 군데 있습니다. 거긴 어디냐면, 안 그래도 요즘 마스크를 일상생활에 항상 착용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저희 치과에도 구취가 심하다, 입냄새가 좀 심하게 느껴진다 해서 방문해 주시는 환자분들이 좀 계세요. 입냄새라는 거는 크게 저는 설명을 드릴 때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구강 내에서 세균 때문에 나는 입냄새, 혹은 이 내장기관에서 역류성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입냄새. 첫 번째 같은 경우라면, 전자의 경우라면 구강 내를 보면은 웬만하면은 알아요. 이게 정말 치석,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치석은 그 세균의 아파트인데, 입냄새라는 거는 그 황이라는 그 화학 성분이 있는데, 황을 내뿜는 세균들이 보통 구취를 유발해요. 그 황을 내뿜는 세균은 보통 혐기성입니다. 혐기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공기를 싫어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구강 내에서 입을 앙 다물고 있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말을 하거나 음식물을 섭취할 때 계속 환기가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기를 싫어하는 세균이 구강 내에 살 수 있는 환경이 한 군데 있습니다. 거긴 어디냐면 잇몸과 치아 사이 하방에 이 포켓이라는 구조물인데, 그 주머니에는 그 세균들이 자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구취가 요즘 들어서 좀 심해졌다 라고 한다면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구강 내에 혹시 세균들이 자라고 있는지 거울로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고, 아 이거 내가 좀 허연 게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좀 딱딱한 게 없던 게 생겼다거나 거울로 구석구석 보셨을 때, 그러면은 치과에 방문해 주셔가지고 그 치석 혹은 치태, 그 세균들을 깨끗하게 정리를 한번 하면은 보통은 입냄새가 없어졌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흔히 말하는 잇몸 치료라고 하는데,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그 잇몸 위에 있는 세균들을 제거하는 거라면, 잇몸 치료는 보통 그 잇몸 아래에 있는 세균들을 좀 손으로 긁어내는 그런 치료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입냄새가 진짜 심한데 너무 심해서 치과에 내원을 했는데, 아 이거는 스케일링만으로도 안 되고 이 안쪽에 있는 세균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잇몸 치료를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후자 같은 경우에는 구강 내에서 입냄새가 아니라 이제 여기 안쪽에서 올라오는 구취인데, 이런 거는 사실은 치과보다는 내과를 방문하는 게 좀 아무래도 옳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그거는 <laughs> 되게 개인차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아무래도 세균 같은 것들이 이 화학작용에 의해서 침 같은 거에도 묻어날 수 있기 때문에 손등 같은 데 이렇게 내밀었다가 약간 건조시키고 냄새 맡아보면 바로 아실 텐데. 그리고 한 가지 더 포함하자면은 최근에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구강 내에 오래된 보철물이 있는 경우에, 이거는 또 이제 저의 얘기인데 <laughs> 제가 옛날에 보철물이 좀 오래됐을 때 냄새가 되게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원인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추가로 드리고 싶네요. 글쎄요, 술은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담배는 알잖아요. 그 담배 특유의 냄새도 있고 그 재떨이만 맡아도 냄새가 되게 지독하잖아요. 담배는 확실히 입냄새에 영향이 있습니다. 그거는 없을 수가 없죠.